자, 여기 지금 이제 소셜로그인 그러면 지금 현재 성공했을 때 지금 현재 문제는 8080으로 리다이렉트 되는 거죠. 자, 이거 누르면 여기로 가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 서비스는 3000번인데 8080으로 계속 가고 있죠. 그러니까 로그인이 되면 저희의 메인 서비스로 돌아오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설정을 backend에서 한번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security config 쪽에 설정을 해줄 건데 파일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자, 여기서 결론적으로는 설정해서 성공했을 때 어디로 저희가 보낸다고 설정을 여기 보면 OAuth 로그인 쪽에서 성공하면 어디로 보내겠다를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중괄호 안에다가, 그러니까 지금은 중괄호로 그냥 제가 처리해놨는데, 자, OAuth 로그인, OAuth2라고 했는데 그냥 로그인이라 할게요. 이렇게 이건 명칭이어서 저희가 정하기 나름입니다. 자, 요 OAuth 로그인의 success handler라고 있어요. OAuth2 로그인 점 자, success, 예, success handler 있죠? 여기다가 뭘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뭘 넣을 거냐면 저희가 만든 거를 여기다 넣을 거야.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자, security 쪽에다가 제가 뭐 하나를 좀 만들게요. 자, 그래서 CustomOAuth2LoginSuccessHandler라는 걸 좀 만들게요. 자, 성공했을 때 처리되는 애를 이제 저희 입맛에 맞춰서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success handler. 네, 이렇게 하고, 자, 얘 component로 등록하고, 자, 그 다음에 required argument constructor 미리 그냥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얘는 implement에서 만들 거야. 그래서 기존에 원래 그냥 저희가 마음대로 만드는 게 아니라 authentication success handler라는 거를 받아서 이렇게 할 거고, 이거 받으면 내부적으로 쓰고 있는 애 override 할 수 있잖아요. 자, 이쪽에서 generate 하고 override에서, 자, override method에서 여기서 on authentication success, 네, 요거 두 개가 이제 약간 매개 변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filter chain 있고 요 두 번째 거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거 하고 뭐 틀리면 바꾸면 되니까 아무튼 요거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저희가 처리를 해주는 거를 response하고 send redirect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localhost 3000이라고 적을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적고 얘를 등록하시면 된다. 요거를 이제 여기다 의존성 주입 받고 네, 이렇게 받고 얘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넣고 자, 다시 한번 요 버튼을 통해서 가보면 자, 이제 3000으로 넘어왔죠. 뭐 중간에 뭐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네. 중간에 뭔가 연결, 이렇게 OAuth 통신하다 뭔가 좀 잘못되는데 잘 되죠. 3000으로 넘어왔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backend에서 프론트로 보내주는 것까지 성공을 한 거죠.